유럽의 다양하고 아름다운 건축 양식을 느낄 수 있는 곳, 스페인 바르셀로나. 이곳에서는 매년 3대 웨딩 페어 중 하나인 바르셀로나 브라이덜 패션 위크가 열리는데요. 바르셀로나 브라이덜 패션 위크는 뉴욕, 밀라노와 함께 세계 3대 bridal 컬렉션으로 손꼽히며 매년 봄 유명 브랜드들이 앞다투어 참가하는 세계적인 웨딩드레스 컬렉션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과연 바르셀로나 브라이덜 패션 위크에서는 어떤 디자인의 웨딩드레스를 선보였을까요? 전 세계 웨딩드레스의 트렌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브라이덜 쇼룸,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웨딩 컬렉션의 주인공은 바르셀로나를 기반으로 한 드레스 브랜드 열랑크리스입니다. 열랑크리스는 오트쿠뚜르 웨딩드레스와 이브닝 드레스를 중점으로 선보이는 브랜드입니다. 다양한 소재를 사용하는 것은 물론 디테일한 부분까지 정교하게 살려내는 장인 정신으로 높은 퀄리티의 드레스를 만드는 브랜드로 유명합니다. 현재 모든 작품은 바르셀로나의 아틀리에에서 수작업으로 제작하고 있다고 합니다. 웨딩드레스의 독특한 디자인과 디테일에 주목하면서 감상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처음으로 만나볼 디자인은 mini and long 스타일의 오프숄더 네크라인, 가벼운 실크 오간자 소재로 제작한 핸드메이드 블라우가 포인트인 작품입니다. 무릎 길이의 단아함과 드레시하게 트레인을 길게 늘어뜨려 한 벌의 드레스로 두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실루엣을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는 대표적인 소재, 도비실크로 제작한 드레스인데요. 깊게 파인 브이넥과 양쪽 어깨에는 꽃잎을 모티브로 한 입체적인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도시적인 이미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이런 스타일의 디자인이 나올 줄 알았습니다. 요즘에 이러한 탑 스타일이 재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가벼운 타프타 소재로 탈부착 가능한 트레인을 장착하여 아주 발랄한 이미지 연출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키가 작고 마른 체형, 어깨가 좁고 목이 짧은 체형에 추천합니다.
플라워를 모티브로 한 주머니 연출과 과감하게 커팅한 허리 옆 라인을 포인트로 주어 waist 라인을 가늘게 보이게 하는 효과를 주었습니다. 넓은 어깨와 팔이 짧고 허리와 힙 사이즈가 일자인 체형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광택이 고급스러운 실크 소재를 사용한 드레스로 긴 소매와 민소매의 조화가 세련된 느낌을 주는데요. waist 라인에서 등 뒤쪽까지 과감한 노출의 포인트와 깊게 파인 스커트 라인을 더해 다리를 길어 보이는 연출로 전체적으로 섹시한 몸매를 강조한 디자인입니다. 불망 레이스를 사용한 하이 네크라인에 긴 소매와 짧은 미니 원피스, 어깨에는 리본 포인트를 주어 발랄한 느낌을 더했으며 언밸런스로 가볍게 늘어뜨린 트레인이 매력적인 드레스입니다. 선상 웨딩이나 작은 레스토랑에서 결혼식을 하시는 분들께 잘 어울리겠습니다. 부드럽고 가벼운 실크 오간자에 플라워 모티브로 한 시스루 네크라인과 코르셋 스타일의 미니 드레스인데요. 어린 신부 연출로 상쾌하고 사랑스러움을 어필하기에 좋은 작품일 것 같습니다. 사푼한 불망 레이스와 긴팔의 오프숄더 원피스로 실크 오간자의 가벼운 프릴과 waist 중심의 one point 코사지로 임팩트를 주었으며 짧은 원피스 위에 layered한 타프타 소재의 풍성한 스커트는 다양한 연출을 가능케 합니다. 어깨가 좁고 키가 작고 마른 체형, 허리가 긴 체형에 잘 어울리는 드레스입니다. 불망 레이스와 실크를 mix match한 시스루한 수트 이미지로 manish하고 섹시한 연출로 시크하면서도 독창적이고 과감한 스타일의 의상입니다. 자신감 있고 당당하고 패셔너블한 연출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고대 복식에서 볼 수 있는 판초형의 의상으로 프린지 장식이 눈에 띄는데요. 실크 시폰의 가볍고 하늘하늘한 통이 넓은 바지와 목에 두른 숄이 인상적입니다. 피로연 파티의 신랑의 파격적인 이미지 연출 어떠실까요?
고급스럽고 세련된 시스루에 타이트한 긴팔, 파니에를 입지 않은 슬림한 A라인 드레스입니다. 스커트 부분은 가벼운 소재의 아코디언 주름을 넣어서 다리가 길게 보이는 디자인으로 레이스와의 mix match가 조화롭게 연출이 되어 있는데요. 계란형 얼굴, 키가 크고 마른 체형에 잘 어울리는 도시적인 이미지의 드레스입니다. halter 네크라인으로 전체적으로 슬림한 실루엣이 섹시하고 모던한 이미지가 느껴지는데요. 스커트에 기계주름을 넣어 dressy한 이미지를 더했습니다. 이러한 디자인은 키가 크고 어깨가 넓고 팔이 짧으며 얼굴과 목 라인이 긴 신부에게 아주 잘 어울리는 웨딩드레스입니다.